이거는 윈닉스 미닉스 미닉스 어, 미닉스의 이제 음식물 처리기 어, 처리기에 이제 처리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음, 음, 약간 상한 고추 음. 얘도 원래 초록색이었는데 여기다가 <laughs> 넣어놨더니 색깔이 빨개졌어요. 지금 사실 여기 안에 가루가 조금 있는데 그 전에 갈았던 음. 그 음식물 지금 잔반이 남아 있어. 음. 그냥 넣어. 얘도 이렇게 넣어주고. 제가 오늘 계란찜을 했는데 아니 안 하던 레시피로 누가 참치액젓을 넣으면 괜찮다 그래서 넣어봤는데 응. 망했어요 꿀린내 같은 거 나고 참치액젓 넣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얘도 여기다가 부어버게안될것 응, 같아 손으로 이거 이, 아니, 어. 뜨거워 그데 아직 뜨거워? 그러, 어, 긁어서 넣어야 될것 같아 음. 오, <laughs> 어, 근데 안에는 잘했네 계란찜. 잘진 않았는데. 응. 아근 참치도 괜히 넣었어. 못지말 거. 이렇게 해주고 넣어주고, 넣어주고 주면 처음에 이제 드라이, 말려요 음. 말리고 이제 자르기 편해지면 이제 커트로 음. 들어가고 커트가 끝나면 이제 시... 건조시켜요 시원하게 해가지고 가지고 시켜가지고. 엄청 뜨겁거든 네 그래서 음식물 그 양에 따라 타는데 한 6시간? 맞아 생각보다 오래 안 걸려 하루까지는 안 걸리고 6시간 정도는은 음. 자기네네네만은 아침에 일어나면 거의 끝나 있어요 어제 갈았던, 뭘 갈았지? 계란찜. 음, 응, 마왕계란찜. 계란찜이랑 고추로 갈았는데 양이 요만큼 줄었어요. 이런 통을 같이 주거든요. 여기다 담는 거. 응, 여기다 옮겨 담는 게. 먹고 나면 로데 떡볶이를 밥으로 주겠습니다. 이게 뭐가 떡볶있어도 상관없어요. 얘는 다잘 먹어요. 음뭐 짬뽕 국물 이런 것도 다 되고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이 양비추 됐어 이런 거는 엄청 가득 됐어 거의 이 선까지 지금 다쳤는데 내일 또 얼마나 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추가로 남은 치킨까지 넣어줬어요. 지금 거의 이통 가득 찼는데 원래 이선 넣으면 안 되거든요. 내일 얼만큼 줄어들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원래 이만큼차 있었는데 이만큼 줄었어요 구우면 음. 이런 가루 형태거든요 근데 약간 어떤 냄새가 나죠? 냄새는 약간 라면 스프 냄새 진짜 라면 스프 냄새 같은 게 나고 역한 냄새는 아닌가요? 아니면... 전혀 그래서 이거 그 같이 준그 통에다가 모아놨다가 한꺼번에 저희도 버리거든요. 냄새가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아니어서 좋다. 음. 음. 그게 막 역해가지고, 쓰레기 못 버린 사람들. 때문에. 맞아, 맞아. 음식물 쓰레기. 맞아, 맞아. 그냥 진짜 라면 스프 냄새야. 음. 뭘 갈아도 라면 스프 냄새가 나요. 아주 만족. 그리고 양이 확 준다. 요 추천템은 쌀을 씻는 겁니다. 쌀뿐만 아니라 다른 야채나 채소도 씻을 수 있는 건데 여기 부분에만 이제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뭐떡 같은 거 불리고 싶을 때는 물에 잠겨서 이렇게 둘수 있고 이게 이렇게 기울어지거든요. 이렇게 기울면 물이 이 구멍으로 빠지는 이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쿠팡에서 샀는데 진짜 편해요. 씻고 불려놓을 때는 이게 밑에가 평평한 일자가 아니고 그 각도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서 저는 이렇게 기울여 놓으면 물이 빠지지 않으면서 불릴 수 있어서 이렇게 됐답니다. how careless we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